시작도 안 했어.
시작했어, 벌써.
아, 그래?
방한테 막 찍었어, 실은. 야, 너, 야, 나.
잘했다.
설명 읽어야 돼.
아, 왜?
탈출, 자갈 열쇠 거의 안 나옴.
저기요? 아, 나,
울정정.
에, 살려줘! 안 돼!
아, 저기. 아니, 태어나자마자 죽이는 거 좀 아니다, 솔직히.
맞아, 솔직히 아니다.
아, 아니.
어, 이거 안 먹었네.
솔직히 태어나자마자 죽이는 거 아니다. 아, 야, 누가 권력자 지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무것도 없어, 나.
전부 다.
아, 나와잖아! 죽었어, 죽었어. 아.
아, 어, 얘 뭐, 가, 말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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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음, 미안해. 아, 그만해, 그만. Stop, stop, stop.
쌍사, 낭낭판이야, 지금 낭낭판이야.
Stop, stop, stop.
야, 잠깐, 뭐야, 잠깐, 뭐야. 아, 개판이구나.
야, 누가 권력자야, 지금?
어? 우창이 이제 마검 뺏어 있어.
아! 아, 꺼져!
마검, 마검,
<laughs>
마검, 마검, 마검. 마검, 마검, 마검.
아, 살려줘!
맞아, 야.
아니, 그만, 그만, 그만하자. 솔직히 그만하자고.
아니, 내가 아침으로
뭐야, 너.
나,
바꿀게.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침으로 바꿨,
맞아, 여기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내가 아침으로 바꿨어, 얘들아.
여기야. 여기, 원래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살려줘, 얘들아. 난 아무것도 안.
우린 이렇게,
아니요.
안녕.
점프맵인가? 뭐 좀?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려워, 솔직히.
맞아, 우리 그래서, 박, 아니, 버거 안 써.
버그 쓰자.
나 하고 있는데? 아, 버그 써!
난 지금 버거 쓰고 있어, 벌써. 숨 막혀, 근데.
너 어디 있냐? 이름표가 안 보여.
가자.
저기요? 당신 그러면 어떡합니까?
<laughs>
<laughs> 나와! 야, 나 숨 막혀.
얘들아, 빨리 와. 내가 기다리고. 여기 마검 있잖아! 안 돼, 내가 찾아야 돼.
아,
투명한 포션. 아, 맞아. 여기 투명한 포션.
아, 저기 솔직히 아이템은 꺼내지 마요.
여기 투명한 포션 있으니까 먹고 싶은 사람은 먹으세요.
저요.
여기 네 개 더 있어.
금방 갈게요.
어, 빛이, 빛이 있어.
어딨어, 너? 호랑아.
나 여기.
몇 깼어, 그러면?
어.
나 다 깼어.
야, 여기 어디냐?
버그 쓰라 해서 진짜 쓰고 있어.
그냥 빨리 쓰고 와요.
야, 우리 지금 작전이 다 다른 거 알지? 지금 우리 다방향으로 지금 블럭, 블럭 들고 버거 쓰고 가고 있어.
아, 먹었다.
빨리 와. 건우야, 네 마검 먹을래. 그 대신 나 죽이지 마.
저기요, 먼저 가셨잖아요. 그럼 저에게 마검을 주시면 학살하겠습니다.
야, 나 개빨라.
왜?
어, 그래. 그럼 죽여야지. 이리 와! 야, 야.
<laughs> 안 돼. 아, 나 이상한 데로 됐어. 어, 여기 나가는 문이 있었지.
나무 캘게요. 마검.
어, 너 빨라졌어, 우창아. 나한테도 주렴.
아니, 아니, 아니!
야, 여기 쓸데없는 마검 있는데 너 가질래?
아니.
아니.
뭐?
밀치기가 쓸데없는 백이거든?
아, 그거 먼저 알아.
그거 봤어.
아,
야, 나, 나도 해줘.
하지 마. 야, 하지 마.
어딨어?
나, 나 여기 표지판, 표지판.
야구.
하지 마. 나 죽어.
표지판.
나 이제 한 방 맞으면 더 죽어.
죽어.
<laughs> 아자. 아, 나 진짜.
야구.
야, 나 야구하기 싫어.
야!
<laughs>
아니! 나 안 죽인다. 내가 말했잖아, 진짜.
야구방망이 쎄.
죄송합니다. 우창이가 가져갔어. 내가 죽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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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아, 너무해.
야, 나는 그냥,
아, 내가 나무 줄게, 얘들아. 내가 착하니까.
아이, 진짜 나무 내가 캤잖아, 솔직히. 내가 캤은 거 나한테 줘야지, 솔직히.
알았어.
맞아, 줘야지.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이, 님.
어디야? 아, 어?
이 투명아, 뭐?
아, 나, 나 때.
투명아, 투명아 죽여줘요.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야, 우창아, 학살하지 마라, 야. 아, 족박.
이게 상자 왜 안 열려?
여기 와, 임마.
야.
임마, 임마, 임마.
왜 상자 없어? 상자 아무것도 없어, 왜?
투명만 먹고 다녀야지.
상자 왜 아무것도 없어?
누가 털었겠지.
나 털었냐?
응, 야구방망이.
이거 망망이 나왔어? 아, 나 돌 캐고 있냐?
뭐야?
왜 저렇게,
아, 나 캐고 있냐, 바보야. 아, 나 하나 다 넣은 것 같아.
우리, 우리, 그냥.
아, 누가 때리냐, 진짜. 오천에 말이야.
나다.
아, 솔직히 하자, 하자!
우창.
아이, 나라고! <laughs> 나, 나라고.
야, 아, 좀 해보자, 이제 먹지 마라.
니가 하자고, 제발.
알았어.
좀 이거 제대로 하자고.
왜, 나라고.
아, 나 우유 꺼낼게, 그러면 우유.
야, 왜 아이템이 안 먹어져?
너요, 난 나라고. 내,
그럼 나 우유 꺼낼게.
아, 아, 화이트 뭐.
야, 왜 나무가 안 먹어져?
나무 제 거예요. 저기요, 투명.
아, 나 일곱 개 있어.
내 거라고, 그거.
잠깐, 잠깐.
오케이. 나무 아무나 가져가세요.
아, 내 거라고, 솔직히 내가 캤다고.
야, 나무 이상.
아, 빨리 가져가.
팔!
건우야.
아저씨, 아저씨!
빨리 가져가.
아이템 왜, 아, 아, 아이템 안 나와.
빨리 먹어.
나도 아이템이 안 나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다시 나왔어. 나 열심히 일하고 있어. 아, 아니, 아니, 누구야?
<laughs>
전화하고.
야, 나 아이템이 안 나와.
미안, 미안. 저 솔직히 나.
잘 가.
구석지를 캐는 것이 관건이야.
야.
너 그러면 죽일 거야. 내가
<laughs>
호영, 난 솔직히 말해서, 얘가 마검을 건드린다!
날라가서 죽일 거야. 난 날라가.
아, 안 간다, 그냥 안 간다.
호영이한테 바칠 거야. 꺼져.
받쳐봐.
아, 망했다. 야, 망했어.
아, 나 니가 가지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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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죽어라!
너, 너네들 다 나갈 거야, 이제.
아니, 왜 나가?
한 명씩 죽기.
나쁘다.
야.
아! 아, 기원아, 왜 나가?
맞아, 솔직히 인간, 인간적으로.
아, 나간 게 아니라.
인간적으로 솔직히 나.
인간적으로 나가지 말라고.
나간 게 아니라 나가줬어, 솔직히.
다시 들어왔어?
아, 그래?
어.
이제부터 싸, 평화협정으로 하자.
응.
평화협정을 맺자.
어, 그래. 통화협정 너네들 어차피 나를 못 건드려.
저기요.
어?
우창이가 마검을 들고 있다!
죽여봐, 우창아.
마화를 들고 있다. 야, 다이아를 왜 이렇게.
아, 다이아 캘 수 있단 말이야, 나.
우창이 밀려고 하다 그래. 어, 여기 마검 있는데 누가 안 켰네.
아, 뭐야.
신속포션이었어.
아, 다행이다.
나 이제 마검 있어.
아, 솔직히 갑바 아니지. 갑바 마검이야, 설마? 네가 만든 거 아니지?
맞는 거 아니야, 선생님.
야, 오.
알았어, 갈게, 갈게. 소박해서.
맨손으로 다이아몬드 캐줘.
왜 내가 해줘?
아, 맨손으로, 야, 가라. 솔직히, 너 진짜 뺏어 먹으면, 나 진짜 화낼 거야.
아, 그래? 너 때려봐, 그러면.
아, 때리지 않을게.
노려줘, 근데.
내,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마크 마스터인가?
아, 솔직히 그거 바꿔라.
아니야, 나, 나 무, 무적, 무적 아니야.
때릴 수 있게.
얘 이제 다 멈춰. 아무것도 하지 마.
근데, 어, 여기 길이 있는데?
일단 좀, 얘기 좀 하면 잘해. 얘기 좀.
뭔 얘기?
아, 야, 튕겼어.
아, 이렇게 생기니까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
아, 나도 챙겼어.
아, 그걸로 들어가지 마, 그거 마스터로.
맞아, 그걸로 들어가지 마.
알았어, 이건 마검이니까.
아, 사기야, 그거.
마검 탈출맵이니까.
아, 사기야, 진짜.
야, 진짜. 야, 너 마음대로 나가지 말라고.
아니, 그거 들어가.
아니.
마음대로 나간 게 아니, 그냥 튕긴 거야.
지. 야, 하지 마라, 너.
이제 그걸로 하지 말아요.
아, 뭐야, 왜 여기 또 들어왔어. 짜증나.
야, 그냥 들어가고 있는데 뜨는 거야, 에러로. 그거 그냥 지워.
야, 지금. 아, 그냥 들어가. 야, 얘 짜증난다. 얘, 너 가만히 있어, 얘.
가만히.
저게 제, 뭐가 사라졌는데? 요?
야, 내 거 왜 안 돼? 어이구, 씨.
야, 진짜 가만.
나, 나 마활이 있어서 너한테 주러 갔었는데, 사라졌어.
나 마검 다, 다른 마검 다.
야, 잠깐만, 내가 꼼수가 뭔지 알려줄까, 호영아?
예.
어, 여기 표지판 엄청나게 많이 있어.
야, 호영아, 나 따라와봐.
왜?
잘 봐.
아, 뭐, 뭐, 뭐. 왜?
야, 근데 돌키면 재밌,
끝. 어, 어.
왜?
다른 게, 아, 이 사람 개천지야. 어?
블럭이 아주 많이 잔뜩 있는데.
돌이 열 개씩이나 있네.
이거 완전 블럭 천지인데.
여기 있다. 잠깐만.
하루에서 열쇠 찾아야 돼.
야, 황금사과 있어. 줄게.
야, 여기 있어.
저기요, 저 어떻게 나가라는 거야?
그건 네가 그냥 먹어.
응, 진짜? 아, 그래도 몇 개는 먹어야지, 너도.
아니야, 됐어. 아, 안 보여. 안 보인다고.
다시 들어갈게.
야, 잠깐만. 나 진짜 천재인 듯.
왜?
왜?
야, 천재죠.
야, 이 사람.
야, 덤벼, 나 다.